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실업보상제도의 원래 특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시간은 실업보상제도의 의의와 기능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실업이라고 하는 것은 뭐 개인적 측면에서든 또는 뭐 가족에 주는 그런 어떤 충격의 측면에서든 뭐 대단히 사실은 스트레스를 주는 대단히 중요한 사건이죠. 일단 뭐 실업을 하게 되면 소득이 중단이 되고 또 뭐 인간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노동을 통해서 자신의 정체성을 이제 구성해가는 그런 존재이고 자신의 삶에 사실은 의의가 뭐 상당히 많은 부분은 노동에 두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실직이라고 하는 것은 개인에게 대해서는 대단히 큰 쇼크고 충격이죠. 저도 뭐 예전에 뭐 실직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만 개인적인 경험으로는 대단히 뭐 아주 지금도 잊을 수 없는 그런 어떤 쇼킹한 그런 어떤 사건이었다라고 기억이 됩니다. 이건 뭐 개인이나 가족의 차원에서뿐 아니고 사회 전체적 측면에서도 여러 가지 사실은 이제 부작용을 초래하는 것이죠. 뭐 경제적으로는 일단 뭐 인적자본의 뭐 여기는 유휴화라고 하는 표현을 씁니다만 어쨌든 일정한 기간 동안 축적된 인적자본을 발휘할 수가 없는 그런 어떤 상태가 되는 것이니까 뭐 국민경제에 대해서도 큰 경제 손실을 초래하는 것이고 또 소득 상실에 따른 뭐 유효 수요의 저하, 일단 뭐 기업에 생산한 제품을 이제 이게 이제 구입하는 게 이게 유효 수요라고 하는 것인데 이게 유효 수요 저하를 가져옴으로써 또 경제적으로도 부정적인 효과를 만들어내는 것이죠. 사회적 차원에서도 물론 뭐 범죄랄지 뭐 자살률이랄지 또는 비행이랄지 가족 해체 등을 또 야기시킬 수도 있습니다. 뭐 정책 차원에서도 계급 간, 계층 간 갈등을 고조시킴으로써 정치 불안정을 야기하고 기존의 사회 질서를 해칠 수가 있는 것이죠.
지금 뭐 현재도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로 인한 그런 대규모의 그 실업이 발생할 것으로 예측되고 있는데, 이게 예, 뭐 개인의 가족이나 또는 경제 측면에서 또 사회적 차원의 정치 차원에서 사실은 엄청난 이제 파급 효과를 미칠 것으로 예상이 되니까 사실은 뭐 미국이나 유럽 각국 정부에서 이제 선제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 재정적인 엄청난 규모의 재정적 투입을 하고 있는 그런 어떤 상황이 되겠습니다. 이 실업 문제에 대한 인식이 이제 역사적으로 이제 발전의 과정을 보면, 예를 들면 자본주의 초기 단계에서는 뭐 실업은 개인적 원인으로 그렇게 뭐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그러니까 실업의 책임도 개인의 가족의 책임. 아직까지 뭐 그 무렵에 실업을 이 이제 국가적인 책임으로 또는 사회적 책임으로 인식하지 못하는 그런 어떤 상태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만, 뭐 그 당시는 주로 이제 숙련 노동자들로 구성된 우애협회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Friendly Society라고 해서 뭐 사회복지 초기 발달사에서 어, 이 좀 중요한 역할을 하는 그런 어떤 조직이 우애협회라고 하는 것인데, 그러니까 전체 노동자가 아닌 숙련 노동자들로 구성된 그런 이 우애협회가 이제 뭐 그 당시에도 경기 변동이라고 하는 것은 뭐 불가피하게 주기적으로 찾아왔으니까 이게 이 이제 경기 침체기에 얘는 실업자가 이제 발생을 하게 되고 그런 실업자들을 금융 지원하는 그런 어떤 역할들을 이 우애협회가 수행을 했습니다. 이 우애협회는 지금 현재 이 실업보상제도 조직계에서도 역사적으로 중요한 기능을 담당을 했습니다만, 나중에 살펴보겠지만 실업보상제도의 어떤 가버넌스가 뭐 대표적으로 몇 가지 있습니다만, 그 중에 이제 임의적으로 주로 임의적이라고 하는 게 주로 노동조합에서 좀 자율적으로 어 실업보상제도 주로 실업급여를 이제 운영하고 있는 그런 나라가 몇 군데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에, 대표적인 나라들이 이제 노르딕 국가가 되겠습니다만, 이 노르딕 국가들에서 이게 이제 노동조합의 좀 자율적인 그런 어떤 실업급여 관리를 하게 된 그런 어떤 동기는 주로 이제 이들 나라에서 기존의 우애협회가 그 기능을 담당했기 때문에 20세기 이후 이제 본격적인 복지국가 발전하는 과정에서도 계속해서 뭐 우리는 우애협회가 담당하겠다, 뭐 이렇게 이런 어떤 이 이제 뭐 이런 게 계기가 돼서 사실은 지금까지도 이제 노동조합이 임의적이고 자율적으로 실업급여를 관리하는 그런 어떤 조직들이 몇몇 나라에서 형성이 되어 있는 것이죠. 어쨌든 자본주의가 성숙되면서 실업은 사회구조적 문제로 인식이 되고 또 이에 따라서 뭐 실업의 해소와 실업자 및 이를 가족 경제 불안정 해소를 위한 국가의 대책들이 이제 등장을 주로 20세기 이후에 들어와서의 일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실업에 대한 대책을 보면 뭐 여러 가지 다양하게 얘기했지만 일단 우리가 이제 대표적으로 두 가지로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소극적 노동시장 정책이 되겠습니다. Passive Labor Market Policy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적극적 노동시장 정책이 되겠습니다. 특히 적극 노동 정책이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이제 갖고 있는데 줄여서 우리가 LMP라고 그렇게 부르고 있고, 이 약어는 뭐 흔히 쓰이기 때문에 이것이 의미하는 바를 학생들은 기억을 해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소극적 노동 정책은 그냥 실업이 발생했을 때 실직자나 가족들에게 주로는 실업급여죠. 실업급여를 주는 거예요. 이게 소극적 노동시장 정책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20세기 들어와서 실업보상 제도가 각국에서 만들어지게 된 이후 사실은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적어도 한 1980년대 정도, 그러니까 이제 1980년대 초반에 사실은 뭐 유럽의 각국들이 경제적으로 어려워지게 되고 대규모 실직자가 발생하게 되죠. 이제 그러니까 사실은 실직자, 일단 대규모 실업 사태의 발생이라고 하는 것은 뭐 사회보장 제도의 어떤 재정적 안정의 측면에서든 또는 경제적 사회적 차원에서든 뭐 대단히 사실은 이제 바람직 못한 그런 어떤 사태이니까 가능한 한 이제 실업자들을 노동시장에 재통합하기 위한 필요가 생기게 되고, 그때 비로소 이제 적극적 노동시장 정책이 사실은 본격적으로 사실은 적극 노동시장 정책에 눈을 돌리게 되는데, 물론 뭐 적극 노동시장 정책이 이제 역사적으로 주목을 받게 된 계기는 사실은 80년대보다 좀 이전에 뭐 스웨덴이 사실 연대적 임금 정책을 구사하면서 사실은 적극노동 정책과 결합한 그런 어떤 스웨덴의 그 기원을 두고 있는 그런 어떤 정책이 되겠습니다만, 그러나 유럽의 각국들이 좀 더 이제 일반적으로 물론 차이는 있지만 적극노동 정책을 구사하게 된 것은 80년대 이후의 일이고, 그것도 실업보상제도 있어도 본격적으로 적극노동 정책에 대한 지출들이 증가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적극노동 정책에 대해서는 뭐 따로 한 챕터를 따로 이제 한 강의를 여기에 배치가 좀 되어 있습니다. 그때보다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 오늘은 적극노동 정책이 구성하고 있는 뭐 5대 사업을 보면 고용서비스, 보통 3대 사업은 고용서비스, 직업훈련, 고용보조금 이렇게 부르고, 5대 사업은 고용서비스, 직업훈련, 고용보조금, 직접고용 창출, 창업지원 이게 되겠습니다. 고용서비스는 뭐 우리가 흔히 이제 우리나라 같으면 고용센터, 고용노동부의 고용센터에서 실직자들에게 이제 직업 알선을 하는 그런 어떤 서비스가 바로 고용 서비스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뭐 직업 훈련 또 마찬가지로 이제 고용센터나 또 기타 뭐 또 다양한 어떤 뭐 민간기구에서도 뭐 담당을 하기도 합니다만, 다양한 곳에서 실직자를 대상으로 한 그런 직업 훈련 프로그램들이 실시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용보조금도 꽤 중요한 역할을 담당을 하게 되죠. 고용보조금도 이제 뭐 주로는 이제 기업을 대상으로 해서 사실은 뭐 고용유지적인 기업의 어려움에 처해 있지만 뭐 정부에서 일정한 정도의 이제 고용보조금을 제공을 하고 그에 따라서 이제 기업들이 해고하지 않고 뭐 고용을 유지하는 그런 어떤 기업에 대해서 보조금을 지급한다든가, 또는 사회적 취약 청년이나 또는 뭐 중고령자와 같은 사회적 취약계층에 대해서 채용의 대가를 제공한달지 뭐 몇 가지 형태가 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직접 고용 창출이라고 하는 것은 주로 이제 공적인 부문, 주로는 2차적 노동시장이 되겠습니다. 2차적 노동시장에 정부의 어떤 재정 지원을 통해서 뭐 노인이나 또는 청년들을 대상으로 해서 고용 창출을 하는 게 이게 Direct Job Creation, 줄여서 우리가 DJC라고 부르는 그런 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실업자를 대상으로 한 창업 지원, 뭐 이런 것들이 적극적 노동정책을 구성하고 있는 대표적인 그런 어떤 사업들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나라들마다 사실은 이 소극적 노동정책과 적극 노동정책에 대한 지출의 정도가 일단은 뭐 지역별로 또 시기별로 좀 차이가 있습니다. 자, 이게 이제 뭐 최근에 오는 뭐 최근 표가 되겠습니다. 최근 표가 되겠습니다. 최근 그래프가 되겠습니다만, 이것들 보시면 역시 일단 뭐 지역 단위로 상당히 차이가 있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래서 주로 이제 유럽 국가들이 뭐 일단 훨씬 더 사실은 노동시장 정책에 대한 지출의 정도가 훨씬 사실은 높게 나타나고 뭐 다른 지역에 비해서 훨씬 높다는 사실을 일단 확인을 할 수가 좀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갈수록 뭐 유럽에서도 약간 변동이 좀 있었다는 사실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 비해서는 역시 이제 실업급이나 또는 뭐 적극 노동정책에 대한 지출의 정도가 좀 전반적으로는 줄어들고 있다는 사실을 좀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이게 우리가 welfare state retrenchment라고 한다. 뭐 그렇게 이제 뭐 부르고 좀 있습니다. 복지국가의 축소를 반영하고 있는 그런 어떤 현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기타 다른 나라들은 아시아 국가에서 PLMP 비중이 90년대 꽤 높았던 것으로 이렇게 좀 나와 있습니다만, 전체적으로 어쨌든 유럽에 비해서 훨씬 더 어쨌든 적극 노동 정책이든 소극적 노동 정책이든 GDP에 차지하는 비중이 낮다는 사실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 뭐 그것은 라틴 유럽, 라틴 아메리카나 또는 뭐 북미, 또는 기타 지역에서도 마찬가지다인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그 다음에 이것은 조금 더 이제 이 OECD 32개 국가에서 GDP 비중을 노동시장 정책에 지출하는 노동시장 정책의 지출이 GDP 차지하는 비중을 이제 소극적 정책과 적극적 정책으로 구분한 것인데, 이것도 이제 앞서 우리가 지역별 표에서 확인한 것처럼 나라별로 또 굉장히 큰 차이를 보여주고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여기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 있고, 예, 우리는 여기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대체로 뭐 소극적 노동 정책과 적극적 노동 정책이 좀 비슷한, 이제 차는 비중이 비슷한 그런 어떤 유형에 속해 있고, 어쨌든 전체적으로는 뭐 유럽의 다른 국가에 비해서 훨씬 더 사실은 적은 지출을 하는 그런 어떤 나라, 그러니까 작은 복지국가에 속해 있는 나라다라는 사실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뭐 북미, 그러니까 북미가 유럽에서도 대체로 이제 역시 이제 스웨덴과 덴마크 같은 나라는 적극적 노동시장 정책이 상당히 발전한 그런 나라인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이게 이제 북미 국가의 특징 중에 하나죠. 적극적 ALMP가 사실은 각별하게 발전한 나라, 대표적인 나라가 두 개의 나라가 덴마크와 스웨덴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유럽 대륙의 국가들은 뭐 대체로 소극적 노동 정책이 비중이 높은 그런 어떤 나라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남부 유럽 국가들은 대체로 또 뭐 전체적으로 좀 지출률이 좀 낮으면서 소극적 정책의 비중이 훨씬 높은 그런 어떤 나라인 것을 확인할 수 있고, 뭐 기타 나라들 같은 경우는 꽤 뭐 일단 뭐 전체적인 지출 수준이 상당히 낮고 또 적극노동 정책도 그다지 뭐 발전하지 않은 그런 어떤 나라인 것을 우리가 이 그래프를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실업보상의 역할과 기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역시 이제 초기에는 경제적 위험을 보장하는 데 초점을 뒀죠. 이게 바로 이제 실업급여를 주는 것이죠. 실업급여를 주는 것에 초점을 뒀고, 점차적으로 적극노동 정책이 결합되는 그런 어떤 추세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앞서 그래프에서 본 것처럼 소극적 노동 정책과 적극 노동 정책 비중은 나라마다 차이가 있다. 이렇게 이 정리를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실업보상의 기능의 역할 기능에 대해서는 뭐 몇 가지로 좀 요약할 수가 있습니다. 첫째, 사회보장의 측면이죠. 그래 실직자 및 이들 가족에 대한 경제적 지원을 통해서 빈곤의 완화 기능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회연대의 측면, solidarity 측면도 이제 주로 이제 어쨌든 뭐 대부분의 국가들이 실업보상 제도에서 주로 이제 사회보험의 형식으로 운영이 되는 것이고, 또 뭐 사회보험이기 때문에 의무적인 그런 어떤 가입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뭐 실업이 발생하기 쉬운 그런 어떤 직종이 있고, 또 뭐 어지간해서는 사실은 뭐 실업이 잘 발생하기 어려운, 발생하지 않는 그런 어떤 직종이나 업종, 뭐 산업에 종사하는 인력들이 있지만, 그러니까 이것은 주로 실업을 경험하지 않는 그런 어떤 집단이 자주 실업을 경험하게 되는 그런 어떤 집단에 대한 사회적 연대를 보여주는 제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사회적 불평등 구조가 심화되는 것을 완화하고 사회연대를 성취하는 기능을 담당을 하는 것이죠. 자, 근데 경제 측면에서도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실업보상제도는 실질적 노동력을 보존하고 또 경기를 안정되게 조절하는 기능을 담당을 하는 것이죠. 요걸 가리켜 특히 이제 자동 안정화 장치라고 하는 용어를 쓰는데, automatic stabilizer라는 용어를 쓰는데요. 이것은 정부가 경기 상황에 대응해서 재정 지출과 조세 개편 등 재량적 재정 정책을 실시하지 않더라도 자동적으로 재정 지출과 수입이 변동해서 경기 변동을 완화시키는 장치를 가리켜서 우리가 자동 안정화 장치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경기 불황 시에는 실업급여, 저소득층 지원 등 재정 지출이 증가하고 소득세 및 법인세 등 세수도 감소함으로써 감소를 하게 되고, 또 경기 호황 시에는 실업급여나 저소득층 지원 등 재정 지출이 감소하고 소득세나 법인세 등 세수는 증가함으로써 자동적으로 경기 조절 기능을 담당을 하는 게 자동 안정화 장치라고 하는 것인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뭐 전반적으로 노동시장 정책에 대한 지출 수준이 아직까지는 낮기 때문에 자동 안정화 장치적인 그런 어떤 기능은 좀 낮다, 뭐 낮은 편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그리고 또 경제적 측면에서 또 추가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각종 노동시장 프로그램 운영을 통해서 인적자본을 개발하고 유인력과 구인기업을 적절하게 연계함으로써 노동시장을 종합적으로 조절하는 그런 어떤 인적을 개발하는 것은 주로 직업훈련을 통해서이고, 또 유인력과 구인기업을 적절하게 연계하는 것은 고용서비스 기능이 되는 것이죠.
뭐 이런 개념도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정책 측면에서 실업보상 제도는 계층 간의 갈등, 특히 노자 간의 긴장과 갈등을 완화하고 사회 통합력을 제고하고 또 그럼으로써 정책 안정과 사회연대의 정진에 기여하는 기능을 담당하는 것이죠. 네, 뭐 첫 시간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